일단 첫 번째 바로 할게, 얘들아. 얘를 보면 아까하고 똑같은 문제죠. 그 일단 정리를 좀 할게. 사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고 이 엑스 이의 마이너스 x. 동의. 얘를 t라고 해. t의 범위는? T의 범위는 뭐야? 야, 이거 이거 t의 범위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아까? 산술기야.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봐, 정리할게. 얘를 보면 t제곱 마이너스 이 앞쪽은 이렇게 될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되겠지. T제곱 빼기 이티 플러스의 k 마이너스 영이야. 이게 좀 어렵거든? 봐봐. 여기는 이거 이 방정식의 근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란 건 적어도 한 근이 이보다 어 적어도 한 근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근을 가져야지만 되는 거야. 다시 한번, x가 적어도 하나의 실수가 나온다는 건 t로 바꿨으니까 적어도 하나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근을 가져야지만 되는 거라고. 근데 좀 더 어려운 게 뭐냐면 봐봐. 여기 이 문제는 대칭축이 주어져 있어. 마이너스에 이 에이분의 b, 이게 대칭축의 방정식 공식이잖아. x는 일. 다시 한번 무슨 말이냐면 여긴 이 이차함수 그래프는 음흠, 표현을 해볼게. 이렇게 하자. 이차함수 그래프는 이게 t축이다. t축인데 대칭축이 t는 일이라고 고정돼 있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표현되겠지. 지금 현재 이런 상태일 때 우리가 원하는 건 이보다 크거나 같은 근이 최소한 한 개는 존재해야지만 말이 되는 거라고. 그런 상태거든. 그럼 봐봐. 일단 여기서 근이 존재하려면 일 번 d가 영보다 커져야 될 거야. 왜냐면 이 경우는 대칭축이 일 돼 있으니까 d가 영이 돼버리면 이렇게 근을 가질 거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근이 이보다, 이보다 오른쪽에 있는 건데 이보다 왼쪽에 근을 가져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돼야 될 거야. 어렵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근을 가지려면 이를 대입한 함수값 이 점이 이 에프 이란 말이야. 근의 분리 응용이죠. 그러면 에프 이가 음수 x축 밑에 있거나 아니면 이 점 자체가 에프 이가 돼도 괜찮아. 그래서 에프 이가 영이 되거나 음수가 되거나 하면 되니까 에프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들아, 내가 풀이하면서 생각 드는데 혹시 근의 분리를 아직 영상을 안 봤으면 이 이해를 하는 게 불가능해. 불가능하니까 다시 말하지만 밴드에 가서 그 영상을 보고 이걸 다시 들어야 될 거야. 그럼 봐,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주면 크다 해주면 일 빼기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결과적으로 삼보다 k가 작다. 이게 일 번이지. 두 번째는 이를 대입해. 대입해주면 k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결과적으로 k가 이보다 작거나 같지. 그러면 이거 두 개의 공통된 범위가 정답일 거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게 바로 정답이지. 그래서 내가 생각하더라도 근의 분리의 응용이니까 더 어렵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한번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시도해가지고 풀어보시는 게 좋을 듯하다. 여튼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대칭축이 일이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이보다 크거나 같은 근이 필요하니까 이가 여기 있다고 치자. 그러면 근이 여기 무조건 생겨야겠지. 생기려면 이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음수가 되거나 아니면 이 점 자체가 이가 돼버리면 괜찮으니까 이 점 자체가 이가 된다는 건 에프이가 영 된다는 거니까 그거 두 개를 만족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쉽지 않다. 어. 오케이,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